얘들아, 이거 보급전 아니야.
뭐하는 애야, 쟤.
일반전이야.
아, 야.
야, 일반전이라니.
일반전이라니, 진짜.
니네는 항상 보급 무기 쓰냐?
무슨 어.
아니, 그건 아닌데, 보급무기 못 쓰니까 여기서라도 써야지.
전이라고? 그니까.
아하, 나 오늘 애답 썼어.
아니, 그건 너고, 이 개.
근데 결론은?
그래.
아, 별로 안 맞아.
어?
어?
뭐야 얘.
어.
야야야, 얘 봐. 얘 뭐야. 나도 해야지.
집 2층 집짜리 없냐? 아파트 말고 아파트에서 쏘기 좀 그런데.
뭐야? 계속 들려 왜?
좀 그런데.
뭐가?
이게 2층 집이라고 본다, 나는.
아니 막 계속 나만 들려?
어.
뭔 소리야?
어, 그거.
나 여기서 30K 찍을게.
진심 사람.
야, 내린다. 바로 앞에 내린다. 저 아파트 옥상에.
오!
오케이.
따라와!
Where are you?
4번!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. 내가 먼저 넘어갈게.
아, 내 개쩔어.
교회로 올라가자. 내려왔다. 밑에 하나. 들려.
기다려봐.
총 좀 쏴줘. 나 써. 우와! 오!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
옥상에 한 명.
야!
수류탄! 아,
몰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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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래, 아래, 아래.
나 내리자마자 나 내리자마자.
에야.
어떡해.
엄현우 그
낙하산인데 지금.
아, 진심 못 해먹겠다, 이거.
건물 아래에 계단에 있을걸?
야, 나 좀 구해줘. 야, 이거 봐봐.
너 어딨어? 너 어딨어?
나 가면
와! 아!
나 언제 내려가?
야, 야, 여기, 여기, 옥상.
너 설마 저 낙하산 표시 너냐?
어.
<laughs> 가면 나 너 찾았어. 나 너 찾았어.
아,
나 내려간다. 뒤에 봐라.
현우야, 현우야, 같이 가, 현우야.
<laughs> 나 먼저 간다. 이 집에 있다.
아, 진짜 보급 아니니까 못 해먹겠다. 아, 의욕이 사라져.
아, 헤드를 못 맞췄어요.
빠이, 응, 아니야.
야, 너 5탄 좀 있냐?
어, 여기 많아. 여기 널린 게 없어.
나 쏴. 나 낙하산!
야, 그 건물 옥상!
네가 열어.
우리?
아니고 1층. 아, 옥상.
어?
어, 그 건물 옆에.
확인.
나 팀 킬 안 돼도 어떡해.
아!
다행이다.
아, 이건 아니지. 나 밥.
어?
야!
야, 나 5탄이 없다.
뭐야? 기다려. 내가 이 애답을 죽이겠다. 하나 잡았다. 둘 잡았다. 오! 오! 애답 애답! 어.
끄끄끄끄.
저거 사람이요?
두 명이야, 쟤네.
아, 총소리.
아! 내 건데 왜 죽여? 기다려.
진짜.
아니 씨발.
아, 팔 맞았어.
아 형아 왜 죽냐 그걸. 가스야?
와, 얘네 뭐야, 얘네 뭐야, 얘네 뭐야. 지금 뭐야?
아 나도 M4. 안해. 나 안해.
보급 먹으면 나 죽을라나?
왜?
그거 보고.
지 거라고 이제 지가 먹으러 간다 이제.
아니야.
엄마도 먹지 말라 한 다음에. 되게 되게 되게
어그.
현아 니 뒤에 니 오른쪽.
여기 기본 두 명씩 사람 있어.
Hello, motherfucker.
아! 어그 계약해.
1 2.
오! 아! <laughs>
아, 진짜.
죽어라, 했다!
아, 점수 저거 설마 500점 나야 끝나는 거냐, 이거?
와, 에바야.
야, 왜 그래?
와 뭐야 원래?
야, 왜 이딴 걸로 했냐?
깜짝아.
진짜.
진짜 하기 싫어.
어우.
M4!
<laughs> 같은 거.
아, 제발 뒤져줘요! 우와!
설마.
어디가? 아니네.
와, 쟤 개못쏴.
아, 개화려, 진짜로.
아!
김한영 어디 있어 사람?
뒤져. 오케이. 한 대도 안 맞았고.
기다려봐. 수류탄 줘볼게.
뭐야, 얘. 뭐야, 얘. 나 뒤집번. 하나 잡았어. 하나 잡았어.
야!
웃어?
이거 뭐야?
아, 보여?
야, 여기 일로 와봐.
아!
여기 애답 있어, 애답.
아니, 한 목숨당 한 명이면 40번 죽어야 40킬 하는 거야?
가져가, 빨리, 빨리. 야, 저기, 저기.
야, 이 건물, 이 건물.
내려갈래.
반대편 건물. 왜 단발이야?
야, 보고.
나 뒤집.
장괴대야.
안 뒤집. 이게 못 들고 있어.
오.
직업정신 투철하시네.
야, 쟤 뭐야? 나 소리 안 들려. I got you, I got you, I got you.
인정.
여기 두 명, 여기 두 명 제 겁니다.
정들었어.
아, 여기 사람이.
아, 저건 아니지.
나 여기서
아, 우리 건물 진짜 먹어버리네.
잡았다.
야, 거기 수류탄 좀 던져줘라.
아, 수류탄이란 게 있었어.
김갑륜.
개 많아. 내가 먹었다, 나.
이쪽 하나 컷.
아, 이거 진짜 하기 싫다, 이거.
이쪽 두 개 컷.
한당 없어 애들 위에?
아, 있어, 있어.
있어, 있어.
방금 하나 내렸어.
두 대 맞았어.
야, 내가 지금 총이.
확인.
봐봐.
시간이.
수류탄.
애들 왜 없어? 야!
까봐.
아, 못 잡으면, 오케이.
아, 뒤, 뒤.
나, 쏘지마, 쏘지마. 오케이, 오케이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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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뒤, 뒤, 뒤.
뭐해 안다.
어, 야, 야, 째고 있어, 째고 있어, 째고 있어, 째고 있어.
와!
나왔어.
아, 걸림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아.
나이스.
봤어.
우리 옥상에 내렸.
아니, 왜 어디, 어디?
방금 실패.
있잖아.
사람 지나간다.
오케이. 우와, 뭐야! 야, 옥상 있어.
거기 내가, 응, 거기서 에미 사고 먹었어?
어머.
제발 죽여! 제발!
뭐하나?
제발 죽여!
아직 말하면 안 된다니 뭔 소리야? 아니.